오늘은 우버가 발표한 어마어마한 계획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버가 내년 말까지 전 세계 열 곳 이상에서 무인 택시, 그러니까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건 우버는 테슬라처럼 직접 자율주행차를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대신 완전히 다른 전략을 쓰고 있어요. 이게 정말 똑똑한 전략일까요? 아니면 위험한 도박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우버의 전략을 철저히 분석하고 십 년 후 우리의 이동 방식이 어떻게 바뀔지 미리 예측해 보겠습니다. 우버의 전략 해부, 제조자가 아닌 중개자 전략. 먼저 우버가 어떤 전략을 쓰고 있는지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테슬라는 어떻게 하고 있죠? 직접 차를 만들고 직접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몇 년째 내년에는 완전 자율주행이 나온다고 말하고 있죠. 지엠도 마찬가지입니다. 크루즈라는 자회사를 통해 자체 로보택시를 개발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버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버는 차를 한 대도 만들지 않아요. 대신 이렇게 생각한 거죠. 우리는 이미 전 세계 수억 명이 쓰는 앱이 있잖아. 자율주행 기술은 잘하는 회사들이 만들게 하고 우리는 그 기술을 우버 앱에 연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바로 플랫폼 전략입니다. 왜 이 전략이 똑똑할까요? 첫 번째, 돈이 엄청나게 절약됩니다. 자율주행차 한 대를 개발하는데 얼마나 들까요? 업계 추정으로는 최소 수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수조 원이 듭니다. 그것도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실제로 지엠의 크루즈는 이천이십삼 년에 샌프란시스코에서 로보택시가 사람을 치는 사고가 나면서 서비스를 전면 중단했습니다. 그동안 투자한 돈이 백억 달러가 넘는데 말이죠. 우버는 이런 리스크를 피한 겁니다. 두 번째, 리스크 분산입니다. 우버는 지금 한 회사하고만 일하는 게 아니에요. 중국의 바이두, 위라이드, 미국의 웨이모, 루시드, 누로 등 여러 회사와 동시에 협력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 회사의 기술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회사 차량으로 바로 대체하면 됩니다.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전략이죠. 세 번째, 빠른 확장입니다. 자체 개발하면 최소 오 년에서 십 년이 걸립니다. 하지만 이미 완성된 기술을 가져다 쓰면 일 년에서 이 년 안에 서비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버는 벌써 아부다비에서 중국 회사인 위라이드의 차량으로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바이두와의 협력이 주는 충격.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버가 중국 기업들과 대규모로 협력한다는 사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우버는 바이두와 다년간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바이두의 로보택시 서비스 아폴로 고를 우버 앱에서 호출할 수 있게 만드는 거죠. 단, 미국과 중국 본토는 제외하고요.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바이두의 아폴로 고는 이미 전 세계 백여 개 도시에서 수백만 건의 유상 운행을 완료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미 실전에서 검증된 기술이라는 겁니다. 중국 자율주행 기술의 진짜 실력. 많은 분들이 중국 기술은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시는데 자율주행 분야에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중국은 이미 우한, 베이징, 선전, 충칭 등 여러 대도시에서 완전 무인 로보택시를 상용 운영하고 있어요. 심지어 가격도 일반 택시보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왜 중국이 이렇게 빠르게 발전했을까요? 첫째, 데이터입니다. 중국은 프라이버시 규제가 상대적으로 약해서 엄청난 양의 주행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었어요. 자율주행은 데이터가 곧 경쟁력입니다. 둘째, 정부 지원입니다. 중국 정부는 자율주행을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지정하고 전폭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로 인프라부터 규제 완화까지요. 셋째, 제조 비용입니다. 중국은 센서, 라이다, 컴퓨터 등 자율주행에 필요한 부품을 매우 저렴하게 생산할 수 있습니다. 우버의 계산법. 그렇다면 우버는 왜 중국 기업과 손을 잡았을까요? 간단합니다. 가성비가 최고니까요. 같은 성능이면 중국 기술이 미국이나 유럽 기술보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우버 입장에서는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우버는 똑똑하게도 미국과 중국 본토는 제외한다고 명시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미국과 중국은 기술 전쟁 중입니다. 만약 우버가 미국에서 중국 자율주행차를 굴린다면 정치적으로 엄청난 반발을 받을 겁니다. 국가 안보 문제로 비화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우버는 시장을 나눈 겁니다. 미국에서는 웨이모 같은 미국 기업과 협력하고 동남아시아, 중동, 유럽 같은 제삼 지역에서는 중국 기술을 활용하는 거죠. 이건 정말 영리한 전략입니다. 지정학적 리스크는 피하면서 비용 효율은 높이는 거니까요. 우버가 노리는 첫 번째 시장들. 우버 씨이오 다라 코스로샤이는 인터뷰에서 홍콩과 일본을 구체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왜 이 두 나라일까요? 홍콩의 경우, 홍콩은 로보택시의 완벽한 환경입니다. 첫째, 인구 밀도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좁은 지역에 칠백오십만 명이 살고 있어요. 인구 밀도가 높으면 차량 한 대당 더 많은 손님을 태울 수 있습니다.
효율이 극대화되는 거죠. 둘째, 대중교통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홍콩 사람들은 자가용보다 택시나 지하철을 선호해요. 로보택시 수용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셋째, 규제 환경이 개방적입니다. 홍콩은 금융과 기술 혁신에 우호적인 정책을 펼쳐왔습니다. 일본의 특수성. 일본은 다른 이유로 중요합니다. 일본은 지금 심각한 고령화 사회입니다. 택시 운전사의 평균 연령이 육십 세가 넘어요. 젊은 사람들은 택시 운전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인력 부족이 심각한 거죠. 게다가 일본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라이드쉐어 서비스를 제한적으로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일본으로서는 엄청난 변화예요. 그동안 택시업계 보호 때문에 우버 같은 서비스가 거의 불가능했거든요. 일본 정부는 로보택시를 농촌 지역의 이동권 문제를 해결할 수단으로 보고 있습니다. 버스도 없고 택시도 없는 시골 마을에 로보택시를 보내는 거죠. 홍콩과 일본 다음으로는 어디가 유력할까요? 싱가포르. 도시 국가라서 관리가 쉽고 정부가 스마트시티 정책을 추진 중입니다. 이미 자율주행 버스 시범 운행도 하고 있어요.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 이미 우버가 아부다비에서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발표했죠. 중동 전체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바이 같은 도시는 미래 기술 도입에 매우 적극적이에요. 유럽 주요 도시들. 런던, 파리, 베를린 같은 대도시들이 규제를 정비하고 있습니다. 다만 유럽은 데이터 프라이버시 규제 지디피알가 까다로워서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어요. 우버는 로보택시 시장이 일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약 천삼백조 원이에요. 이게 정말 현실적일까요? 계산해 봅시다. 현재 전 세계 택시와 승차 공유 시장 규모가 약 이천억 달러입니다. 일조 달러가 되려면 오 배 성장해야 하는 거죠. 이렇게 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첫째, 가격 하락. 로보택시는 운전사 인건비가 없으니까 가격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낮춰도 수익을 낼 수 있어요. 가격이 내려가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지금 택시가 너무 비싸서 자가용 쓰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가격이 절반이 되면 차를 팔고 로보택시만 이용하는 사람들이 생길 겁니다. 둘째, 이십사 시간 운영 사람 운전사는 하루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밖에 일을 못해요. 하지만 로보택시는 이십사 시간 계속 돌릴 수 있습니다. 차량 한 대의 효율이 이 배, 삼 배 높아지는 거죠. 셋째, 새로운 수요 창출. 고령자나 장애인처럼 운전이 어려운 사람들도 쉽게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은 택시를 잘 안 타던 사람들이 새로운 고객이 되는 거예요. 술 마신 후 대리운전 부르는 것도 필요 없어집니다. 그냥 로보택시 타고 가면 되니까요. 넷째, 자가용 소유 감소. 특히 도심에 사는 젊은 세대는 차를 소유하는 것보다 필요할 때 로보택시를 부르는 게 더 경제적이라고 판단할 겁니다. 차를 사면 차값, 보험료, 주차비, 유지비가 한 달에 얼마나 나가요? 수십만 원에서 백만 원이 넘습니다. 그 돈이면 로보택시를 매일 타도 남아요. 우버의 몫은? 그럼 일조 달러 시장에서 우버가 얼마나 가져갈 수 있을까요? 우버는 현재 전 세계 승차 공유 시장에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로보택시 시장에서도 비슷한 수준을 유지한다면 일조 달러의 삼십 퍼센트는 삼천억 달러입니다. 우버가 플랫폼 수수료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를 가져간다면 연간 삼백억에서 사백오십억 달러의 매출이 생기는 거죠. 현재 우버의 연 매출이 약 삼백오십억 달러입니다. 로보택시만으로 현재 전체 매출에 맞먹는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요. 로보택시 시대가 오면 누가 웃고 누가 울까요? 확실한 승자들은 일. 플랫폼 기업 마이너스 우버, 리프트, 디디들은 이미 수억 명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어요. 로보택시가 보급되면 인건비 부담 없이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 기술 제공자 마이너스 웨이모, 바이두, 위라이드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한 회사들은 차량을 팔거나 기술을 라이선스해서 막대한 수익을 올릴 겁니다. 삼. 센서 부품 제조사 라이다, 카메라, 레이더, 에이아이 칩 같은 핵심 부품을 만드는 회사들은 엄청난 수요를 맞게 될 거예요. 사. 소비자 이동 비용이 줄어들고 편의성은 높아집니다. 특히 운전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혁명적인 변화죠. 위험에 처한 이들은 일. 택시 운전사와 승차 공유 기사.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이 이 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로보택시가 보급되면 이들 중 상당수가 일자리를 잃을 거예요. 우버 씨이오는 인간 운전사와 로봇이 공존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장기적으로는 로봇이 대부분을 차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자동차 보험회사 사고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니까 보험 시장이 크게 축소될 겁니다. 보험회사들은 완전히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찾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삼. 주차장 사업자. 도심의 차량 수가 줄어들면 주차 수요도 급감합니다. 주차장은 다른 용도로 전환되어야 할 거예요. 사회적 임팩트는? 일자리 문제는 정말 심각합니다. 한국만 해도 택시 운전사가 약 이십오만 명, 버스 운전사가 십만 명이 넘어요. 화물차 운전사까지 합치면 수십만 명이 영향을 받습니다. 반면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크게 줄어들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매년 백삼십만 명이 교통사고로 사망하는데 대부분이 인간의 실수 때문입니다. 술 마시고 운전하다 사고 나는 일, 졸음운전 사고 이런 게 거의 사라질 겁니다. 우버 전략의 약점은 완벽해 보이는 전략의 허점. 지금까지는 우버 전략의 장점을 많이 얘기했는데요. 이제 약점도 짚어봐야겠죠. 일. 기술 통제권 부재. 우버는 핵심 기술을 하나도 소유하지 않습니다. 모든 게 파트너사에 달려 있어요. 만약 바이두나 웨이모가 우리 기술 가격 이 배로 올립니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버는 받아들이든지 다른 파트너를 찾아야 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 회사들이 나중에 우리가 직접 플랫폼도 만들겠다고 나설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웨이모는 이미 자체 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파트너가 경쟁자가 되는 순간 우버는 난처해지는 거죠. 이. 규제 리스크. 우버 씨이오가 계속 규제를 강조한 건 이유가 있어요. 규제가 정말 큰 변수거든요. 예를 들어 프랑스 같은 나라는 노동자 보호가 매우 강합니다. 로보택시가 수만 명의 일자리를 위협한다면 정부가 진입을 막을 수도 있어요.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택시업계의 반발이 엄청날 겁니다. 타다 사태 기억하시죠? 그것보다 훨씬 큰 갈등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여객 운수사업법이 존재합니다. 그냥 아무나 하고 싶다고 할 수 없습니다. 삼. 안전사고 책임 문제. 로보택시가 사고를 내면 누가 책임질까요? 우버는 우리는 플랫폼일 뿐 차량은 파트너 회사 거라고 할 겁니다. 하지만 고객 입장에서는 우버 앱으로 불렀으니 우버 책임이라고 생각하겠죠. 법적 분쟁이 복잡해질 수 있고 대형 사고가 한 번만 나도 브랜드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어요. 십 년 후 세계는 어떻게 바뀔까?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이천삼십오 년 십 년 후 우리의 이동 방식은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요? 도시의 변화. 대도시 중심지에서는 자가용이 거의 사라질 겁니다. 로보택시와 대중교통이 주를 이룰 거예요. 주차장은 공원이나 상가로 바뀌고 도로는 더 여유로워질 겁니다. 교외나 지방에서는 여전히 자가용이 많겠지만 로보택시 비중도 점점 늘어날 거예요. 이동 비용의 변화. 지금 서울에서 택시 기본 요금이 사천팔백 원이잖아요. 십 년 후에는 로보택시가 사천팔백 원보다 저렴하게 가격을 책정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장거리도 마찬가지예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케이티엑스 타면 육만 원 정도 드는데 로보택시 카풀 여러 명이 같이 타는 것을 이용하면 삼만 원 정도로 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들. 만약 여러분이 운전을 직업으로 하고 계신다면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합니다.
오 년 안에는 큰 변화가 오지 않겠지만 십 년 후에는 상황이 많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겁니다. 이건 막을 수 없는 흐름입니다. 삐삐 시대를 거쳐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도 인터넷이 보급됐을 때도 사람들은 두려워했어요. 하지만 결국 우리는 적응했고 삶은 더 편리해졌습니다. 로보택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택시기사님들, 우버가 로보택시 사업한다는 것에 어떻게 생각하셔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